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칠 일 현재 시간 십칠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저희는 이제 남원에 있는 이곳 부산집에 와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남원 추어탕집이 있는데 이곳을 가장 찾은 이유는 현지인들이 이곳을 가장 많이 온다고 그래서 저희도 좀 들려봤고요. 지금 반찬은 오징어 젓갈하고 마늘, 양념, 고추, 그 다음에 갓 겉절이, 그 다음에 어, 콩나물, 그 다음에 이제 콩볶음, 깍두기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반찬은 둘, 넷, 여섯, 일곱 가지 정도로 매우 소박을 하고, 맛은 지금 이제 좀 저희가 먹어봤는데 김치는 좀 고춧가루가 많고 깍두기는 뭐 그럭저럭 나머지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건 남원이 이제 서울 추어탕식하고 틀리게 갈아서 나오기 때문에 아마 먹으면은 맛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오늘 이곳에 와서 한번 시식을 해보고, 음, 남원 추어탕집 중에서도 저희가 선택을 해봤기 때문에 한번 맛을 보고 저희가 또 이곳 한번 탐방을, 추어탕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